2025년 11월 28일장 종료 후 급등 AI 예측 종목 공개. 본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AI 기반 예측 시작합니다. 비스토스 KOSDAQ 코드 41만 9540 예측 급등확률 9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23%. 대원산업 KOSDAQ 코드 5710 예측 급등확률 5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5%. 대성산업 보통주 KOSPI 코드 12만 8820 예측 급등확률 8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13%. 더블유에스아이 KOSDAQ 코드 29만 9170 예측 급등확률 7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8%. 유투바이오 KOSDAQ 코드 22만 1800 예측 급등확률 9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3%. 빛샘전자 KOSDAQ 코드 7만 2950 예측 급등확률 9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이트론 KOSDAQ 코드 9만 6040 예측 급등확률 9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세원이앤씨보통주 KOSPI 코드 9만 1090 예측 급등확률 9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0%. 이노인스트루먼트 KOSDAQ 코드 21만 5790 예측 급등확률 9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씨피시스템 KOSDAQ 코드 41만 3630 예측 급등확률 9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 핀텔 KOSDAQ 코드 29만 1810 예측 급등확률 92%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재영솔루텍 KOSDAQ 코드 49,630 예측 급등확률 94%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 메타랩스보통주 KOSPI 코드 9만 370 예측 급등확률 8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 다스코보통주 KOSPI 코드 5만 8730 예측 급등확률 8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5%. 신라섬유 KOSDAQ 코드 1000 예측 급등확률 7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5%. 벨로크 KOSDAQ 코드 42만 4760 예측 급등확률 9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7%. 우정바이오 KOSDAQ 코드 21만 5380 예측 급등확률 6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7%. 네오티스 KOSDAQ 코드 85,910 예측 급등확률 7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8%. 에이비프로바이오 KOSDAQ 코드 19만 5990 예측 급등확률 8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0%. 드림씨아이에스 KOSDAQ 코드 22만 3250 예측 급등확률 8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0%. 경남제약 KOSDAQ 코드 5만 3950 예측 급등확률 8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1%. 에코글로우 KOSDAQ 코드 15만 9910 예측 급등확률 85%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2%. 그린생명과학 KOSDAQ 코드 11만 4450 예측 급등확률 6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2%. 삼아알미늄보통주 KOSPI 코드 6110 예측 급등확률 60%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3%. 유일에너테크 KOSDAQ 코드 34만 930 예측 급등확률 83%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4%. 휴림에이텍 KOSDAQ 코드 7만 8590 예측 급등확률 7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4%. 한성기업보통주 KOSPI 코드 3680 예측 급등확률 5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5%. 에이스테크놀로지 KOSDAQ 코드 8만 8800 예측 급등확률 79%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5%. 이수화학보통주 KOSPI 코드 5950 예측 급등확률 67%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7%. 전방보통주 KOSPI 코드 950 예측 급등확률 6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8%. 에스지세계물산보통주 KOSPI 코드 4060 예측 급등확률 61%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19%. 일신바이오베이스 KOSDAQ 코드 6만 8330 예측 급등확률 68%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26%. 대한광통신 KOSDAQ 코드 1만 170 예측 급등확률 66% 전날 대비 급등확률 변화 마이너스 31%. 네이버 공식 카페 스픽카페를 소개합니다. 매일 예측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며 당신의 종목 예측률도 지식기여도에 따라 확인 가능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카페 링크 https cafe naver comspicklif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스토스 41만 9540 대원산업 5710 대성산업 보통주 12만 8820 WSI 29만 9170 유투바이오 22만 1800 빛샘전자 7만 2950 이트론 9만 6040 세원이앤씨보통주 9만 1090 이노인스트루먼트 21만 5790 씨피시스템 41만 3630 핀텔 29만 1810 재영솔루텍 4만 9630 메타랩스보통주 9만 370 다스코보통주 5만 8730 신라섬 2000 벨로크 42만 4760 우정바이오 21만 5380 네오티스 8만 5910 에이비프로바이오 19만 5990 드림씨아이에스 22만 3250 경남제약 5만 3950 에코글로우 55만 9910 그린생명과학 11만 4453 알미늄 보통주 6112 유일에너테크 34만 930 휴림에이텍 7만 8590 한성기업보통주 3680 에이스테크놀로지 8만 8800 이수화학보통주 5950 전방보통주 950 에스지세계물산보통주 4060 일신바이오베이스 6만 8330 대한광통신 2만 170.